애심당에 불이 났어.
엣.
거기다가 보통 불이 아니야. 우리가 전에 봤던 그 특이한 불이야.
뭐?
요정들이 아무리 물을 퍼부어도 꺼지질 않고 있어. 네 텀블러가 필요해.
또 일을 벌이는구나. 사악한 방화광 마녀. 책을 애심당에 맡긴 건 일종의 예고장이었던 거야?
오.
대체 언제까지 우릴 괴롭혀야 만족할 셈이야? 그럼 나이아님, 가비아님, 저는 가볼게요. 요정왕국을 구할 수 있는 건 저와 이 텀블러뿐이에요. <laughs> 잠깐.
괜찮아, 가비야. 가게 놔둬도 괜찮을 것 같아.
응?
음.
응, 뭔가 느낌이 좋아. 샤샤가 왠지 엄청 잘할 것 같아.
음, 알겠어.
<laughs> 샤샤, 파이팅!
젠장 요정왕국은 또 불타는 거냐고.
내 빵집! 아니, 아니, 내 마법 학교! 이? 왜 물을 뿌려도 불이 안 꺼지는 거야? 특수한 불인가?
그 불은 신기한 녀석이라 보통 물로는 끄기 힘들어요. 애슈르님, 샤샤 데리고 왔어요. 이제 안심하세요.
파트라! 어딜 갔나 했더니 친구 데리고 온 거야?
네, 파트라 친구 샤샤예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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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라 친구구나.
<laughs>
반가워. 으이, 지금 서로 인사 나누고 있을 때가 아니야. 내 학교가 완전히 없어질 위기라고.
이 친구가 가진 이 텀블러가 있으면 불을 확실히 끌 수 있어요.
바로 이거예요. 좀 사납지만 위력은 확실해요.
텀블러? 갑자기 웬 텀블러?
빵집에서 시작된 불이 퍼져 왕국 전체를 태우고 있다.
뭐가 됐든 빨리 해줘. 이러다간 다 타겠어.
좋아요. 갑니다. 덤블러야, 원 없이 쏠 기회야.
오.
아, 내 집! 아직 대출도 남았는데!
<laughs>
아, 하지만 다 타는 것보다 낫겠지? 아, 일단 불 꺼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어쩔 수 없는 부수적인 피해예요.
으아, 미안해요. 샤샤가 엄청난 텀블러의 힘으로 건물을 모조리 다 때려 부수며 화재를 진압해 나간다.
이, 이게 맞나? 불타서 잿더미가 되나 물대포로 집이 파괴되나의 차이인가?
어차피 무너질 집인데 덜 뜨겁게 해주는 거죠.
여러분, 혹여나 싶은 민원을 우려해서 미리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화재 진압 도중에 집이 다 무너져 버리더라도 상관없으신 분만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여기저기서 요정들이 손을 들고 불을 꺼달라고 외친다.
저는 사전 동의 받았어요. 저는 몰라요.
재밌겠다. 텀블러를 잡고 막 날아다니네.
재미는 뭔 재미야!
<laughs> 잠시 후.
하, 이제 다 꺼져간다. 애신당만 남았어. 애슈르님, 빵집 부숴버려도 괜찮죠?
아, 이젠 불 끈다라고도 안 하는구나.
<laughs>
그래, 마음껏 부숴! 다 타버리는 것보단 안에 기자재 몇 개라도 축축한 채로 건지는 게 나아.
그럼 갑니다. 어? 텀블러가 왜 이러지? 물이 안 나가잖아.
어잉?
왜 그래? 더 놔뒀다가는 내 빵집 흔적도 안 남고 다 타버린다고!
텀블러야, 왜 물을 못 내보내는 거야?
퓨!
응?
응?
퓨, 퓨!
이게 뭔 소리지? 왜 뜬금없이 나이아님이 물총 쏘는 소리가...
퓨, 퓨! 나야!
오, <laughs> 오, 에, 에,
야! 텀블러 귀신이다! 아, 텀블러 귀신이 아니라 나야야!
에, 에.
드디어 호수랑 텀블러를 연결하는 통로를 찾았어.
통로를 찾았다고요?
응, 샤샤 네가 물을 펑펑 쏘는 바람에 호수의 물이 엄청 줄어들었거든. 그 덕에 쉽게 찾을 수 있었어.
아, 그래서 텀블러에서 물이 잘 안 나갔던 거군요.
그런데 중간에 재밌는 걸 찾았지 뭐야? 조금만 기다려봐.
아, 이, 이건 텀블러 뚜껑?
오.
이게 차원문 옆에서 휘날리고 있더라고.
그럼 이걸로 텀블러를 닫아버리면 완전히 막을 수 있을까요?
만약 저걸로 막을 수 있었으면 옛날에 내가 뚜껑을 대충 방치해두지는 않았겠지.
뭐, 뭐라고?
아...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겠지? 그보다 지금은 물이 없어서 고생하고 있댔으니까 잠깐 엘프들한테 가서 댐을 개방하라고 말할게. 그때까지만 기다려줘.
네.
잠시 후.
좋아! 이제 텀블러를 다시 쓸 수 있을 거야.
와, 다시 물이 나온다. 아직 물이 덜 채워져서 그런가? 수압이 약하네. 그래도 불 끄는 데는 충분해서 다행이야.
와, 내 마법 학교는 덜 부서졌네. 마지막으로 끄길 잘했어.
<laughs>
샤샤, 드디어 불을 다 껐구나. 난 네가 해낼 줄 알았어.
<laughs> 텀블러가 다 한 거지 뭐. 온갖 고생이란 고생은 다 시켰지만 이럴 때 활약해주니까 텀블러가 마냥 착해 보이네.
세상 일 참 알 수가 없어.
텀블러야, 잘했어.
오.
저, 저렇게 얌전히 있는 척하다가 또 난리치는 건 아니겠지?
<laughs> 에이, 설마. <laughs> 하, 영문을 알 수 없는 거대 화재도 진압했고 텀블러도 물 원 없이 쐈으니 당분간은 얌전하겠지?
보통 그런 말을 하면은 바로 난리가 벌어지던데.
으, 네가 그런 말을 하니까 바로 텀블러가 난리가 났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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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laughs> 에, 에,
으아, 텀블러가 또 이런다. 여러분, 대피하세요. 텀블러가 통제 불가능 상태예요.
오.
아, 미안해요. 이, 미, 미친 텀블러야, 그만두지 못해?
<laughs> 씨. 어. <laughs> 결국 애가 욕을 했어. <laughs>
대체 왜 이러는 거야? 뭐가 원인이야? 뭐가 싫은 거야 대체? 다이아님, 도와주세요. 이러다가 왕국 다 부서지겠어요.
어? 또 무슨 일이야?
왜? <laughs>
텀블러가 물을 미친 듯이 뿜어대고 있어요.
그러게. 이번엔 갑자기 또 호수물을 엄청나게 퍼가고 있길래 뭔가 했어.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불을 다 끄고 나니까 난동을 부리네. 이건 그거야. 착한 아이 싫어 증후군이 분명해.
근데 넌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니?
착한 아이 싫어 증후군이요?
불 끄는 게 재밌어서 협조하긴 했는데 다 끄고 나니 자기가 너무 착한 텀블러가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난동을 냅다 부려서 원래의 텀블러 이미지로 돌아가려는 거지.
그런 게 어딨어요?
아, 나도 참 속상해. 왜 이렇게 텀블러는 성격이 삐딱한 건지 원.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그런가? 그럼 난 이만.
잠깐만요. 하나도 사건 해결에 도움이 안 되잖아요. 으, 모르겠다. 나 혼자서 어떻게든 해결해보는 거야. 텀블러야, 진정해.
<laughs>
아니면 뚜껑을 닫아버릴 테다. 아, 관심을 보이고 있어. 뚜껑이 무섭긴 한가 보네.
오. <laughs>
와, 소용없잖아! <laughs> 텀블러야, 제발 그만 좀 해줘. 대체 왜 이러는 거냐고. 너랑 나랑 동굴에서부터 시작해서 꽤 재밌게 돌아다녔잖아. 내 부탁 한 번만 좀 들어줘. 그만 좀 해.
엣.
아, 차가. 아,
어어. 지금까지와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약한 물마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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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어. 툭. 이성의 끈이 끊어진다. 샤샤의 인내심에도 한계가 드러난 것이다.
야, 텀블러. 나 이제 더 이상 안 참아. 기껏 해봐야 고작 물통인 주제에 왜 이렇게 요정 하나 괴롭게 만드는 거야?
샤샤가 텀블러에 어설프게 채운 뚜껑을 뺀다. 대신 텀블러와 뚜껑을 연결하는 끈을 잡는다.
그래, 뭐 나 괴롭히는 건 상관없다고 쳐. 카트라 다치게 하고 가비아님도 저 멀리 날려버리고.
샤샤가 끈을 잡고 텀블러를 휘휘 돌리기 시작한다. 착각인지 뭔지 텀블러가 어지러워하는 것 같다?
보이는 족족 물대포 다 쏴제끼면서 민폐란 민폐는 다 끼치고 말이야!
오.
대체 뭐 믿고 이렇게 까부는 거야? 넌 뭐 안 부서질 것 같아? 합금 재질이라도 되는 거야?
샤샤가 텀블러를 마구 바닥에 내리찍고 있어!
<laughs> 에, 에, 빡쳤다. 개빡쳤다.
텀블러가 아니라 요정이었으면 꽤나 아플 만한 공격이겠어.
<laughs> 물대포 쏴봐. 쏴보라고. 나도 똑같이 돌려줄게. 음, 못 박는 망치로 써버리는 건 어떨까?
오.
바닥에 처박혀도 이리 아픈데 못에 찍히면 얼마나 더 아플까 하고 생각 중인가?
그런 것 같아. 지금까지 자기를 이렇게 대한 요정은 처음이라 당황 중인 것 같은데.
아니면 정령산 제일 위쪽에 올려두는 건?
오, 거기 너무 추운데.
무슨 물을 뱉더라도 얼어버릴걸? 아니, 통 전체가 얼어붙으려나? 흥, 얼씨구? 내 손에서 떨어졌어?
오.
이제 좀 무서워졌어? 근데 이걸 어째. 이젠 내가 너 쫓아다닐 거야.
오.
너랑 나랑 평생. 네가 원하던 대로 같이 다녀보자고! 물대포 쏘면서 반항해봐. 나도 똑같이 두들겨 패줄 테니까!
텀블러랑 앞으로도 계속 같이 다닐 거야?
음... 사실은요, 이 텀블러 유독 동굴을 싫어했어요. 동굴로 돌아가자, 동굴에 돌려놓자 같은 말을 들을 때 유독 더 물대포를 뿜어댔었죠. 봉인되어 있었을 때 많이 심심했던 게 아닐까요?
음, 하긴 나라도 그 동굴에서 혼자 지내면 심심할 것 같아.
그러니 그 안에 얘를 혼자 다시 두는 건 너무한 것 같아요. 동굴 밖으로 데려온 제가 책임을 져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주인이라고 인정받기도 했으니까. 앞으로도 텀블러를 계속 들고 다니도록 할게요.
음, 잘 결정했어, 샤샤.
텀블러, 잘 부탁할게.
응.
그럼 이젠 이걸 전해줄 시간인가?
어?
교단을 대표해서 샤샤에게 줄 게 있어.
저한테요? 아니, 이건...
임명장이야! 음, 음. 본 요정은 요정왕국의 대위기에 용감하게 텀블러를 들고 맞서는 모습을 통해 많은 요정들의 귀감이 되었습니다. 이에 요정왕국과 교단은 앞으로의 화재에 대비하고자 이번 일에 뛰어난 활약을 펼친 샤샤에게 특별 소방대장의 직을 수여합니다. 자, 모두 박수!
이럴 수가... 내가 특별 소방대장... 앞으로는 이제 나를 그냥 샤샤가 아니라 특별 소방대장 샤샤라고 불러줘.
샤샤, 믿고 있었어.
샤샤 최고야! 샤샤, 잘했어. 트, 특별 소방대장이라니까. 뭐 됐어. 텀블러야, 앞으로 잘할 수 있지?
음.
아! 저거 저거. 텀블러가 본격적으로 깽판 치기 전에 느껴지는 묘한 기운이야. 아이, 또 시작인가?
텀블러야, 내가 잘해보자고 했지.
오, <laughs> 얌전.
텀블러가 조용해졌어. 얼마나 기강을 잡아놓은 거지? <laughs> 텀블러가 이제 샤샤를 진짜 많이 좋아하나 봐. 보기만 해도 흐뭇하네.
아무튼 이제부터 요정왕국에서 일어나는 화재는 모두 저에게 맡겨주세요. 저는 특별 소방대장 샤샤니까.